작년 2021년 초반에서 우리 한 6개월은 좀 나에게는 아주 끝나는 해인 줄 알았잖아요.
네. 그렇죠.
응?
어려웠던 해죠.
코로나 감염자하고 같이 식사했다는 것 때문에 열흘 동안 격리 생활이 있고, 그 과중에 빙판에 쓰러져서 허리 디스크가 고장나서 또 협착증으로 6개월 고생했고, 또 혀에 종기가 나서 두 번 잘라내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많이 이제 내가 회복됐는데 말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아, 이제는 이제 끝났구나.
그렇죠. 두 번이나 수술. 네.
뭐 허리 다쳐서 못 걸어, 혀 있으니까 말도 못해, 먹지도 못해.
네.
그래서 이제 가는구나. 아, 게다가 또 코로나 격리 생활하니까.
맞아요.
그래서 아, 그때 내가 글이나 쓰자 했는데 그러니까 많잖아요, 내용이.
그래요. 네.
내가 오늘은 많이 잘라냈어. 꽁뚱꽁뚱 뛰었는데 아, 또 한번 읽으면서 그때 생각해 봅시다.
네. 네.
나는 그동안 커피 마시고. <laughs>
작년 진짜 1월에서 6월까지는 참 어려웠던, 너무 어려웠던 시절이었어요.
아우, 지금 살아나는
얼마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정말, 우리끼리만의 걱정인데 자식한테는 이런 얘기 할 수도 없고, 이제 점점 나이 들어가니까 아이들 걱정할 것 같아서 저희들 일은 저희들이 그냥 처리하려고 하는 마음이 강하잖아요. 그 중에서 일어난 일이라 상당히 어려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목도 사건 현장이네.
사건이야.
<laughs> 사건현장.
<laughs>
코로나19 감염 확진자와 접촉하였으니 보건소에 가서 검사를 받으라는 긴급한 연락이 왔다. 온몸에 힘이 빠진다. 나쁜 생각들이 쓰나미처럼 몰려온다. 며칠 전 대학교에 다니는 지인의 막내 아들이 겨울방학이라 집에 왔는데 급하게 연락이 왔다. 학교 동아리 모임 친구 중 코로나19 감염자가 생겼으니 본인도 가까운 보건소에서 검사를 받으라는 명령이다. 그 결과 본인도 확진자로 판명이 났다. 그가 방학이라 집에 돌아온 며칠 후 지인의 생일 축하 모임에 참석, 그와 함께 저녁을 먹었다. 그 일로 우리도 접촉자가 됐다. 순간 감염된 지인의 아들이 미웠다. 에이, 하필 네가 걸려서 우리까지.
원망이 마음에서 불쑥 튀어올랐다. 그것도 잠시 그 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나. 친구들과 놀다가 재수없이 감염된 환자인데 어린 것이 안타까웠다. 마음이 얼마나 불안할까. 위로해주고 싶지만 만날 수가 없다. 나도 준비가 필요했다. 검사 결과 감염됐으면 죽음과 싸워야 하는 환자가 되고 음성으로 판명되어도 10일간 격리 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가 필요했다. 불안, 초조, 답답한 마음이 이성을 잃어간다. 아내가 눈치챈 듯 아, 왜 그래요? 아직 검사 결과도 안 나왔는데 그때 봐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되죠. 태연하게 위로해주는 아내가 고맙고 든든했다. 하지만 그의 얼굴도 어둠의 그림자가 깔려 있음이 역력했다. 1시가 넘었지만 배가 고프지 않다. 지금 같아서는 먹지 않아도 살 것 같다. 내가 며칠 동안 만난 지인들의 얼굴이 일정한 속도로 지나간다. 그 중에 가장 큰 얼굴은 내 손녀 수겸이와 수연이다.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1년을 조심하다가 12월 31일 마지막 날 큰아들 집을 찾아가 저녁을 먹었다. 오랜만에 찾아온 할머니, 할아버지라 반가워 좋아하며 뛰고 자랑하고 숨고 뽐내고 그렇게 한참을 놀아주었는데 그 할아버지가 확진자라면 아들과 며느리가 얼마나 놀랄까. 온몸이 녹아내려앉는다. 예배드린 교회, 치료받은 병원, 친구 불러내어 저녁 먹던 식당, 나 좋아 찾아온 우리 집 손님들, 저들이 받을 고통과 원망과 비판은 죽음을 생각할 만큼 무거워진다. 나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한 코로나가 코로나19 TV 상황 속보다 이렇게 빨리 현실로 돌아올 줄은 몰랐다. 나만 조심하면 공기 좋은 시골 고향 땅 두려울 것 없겠다고 확신한 건강이었는데 가족을 따라 쫓아온 감염 앞에는 두 손을 들 수밖에 없다. 감당 못할 불안감이 온몸에 스친다. 감당 못할 불안감이 온몸에 스며든다. 검진을 마치고 돌아온 후에도 같은 마음에 푹 젖었다. 결과를 알려준다는 내일이 길게만 느껴진다. 아침에 일어나 식탁에 앉았지만 입이 열리지 않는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짧은 시간, 나는 죽음까지 생각하며 기다렸다. 사망률의 다수가 노약자라는 뉴스 보도의 조건상 내가 1순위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정글 늪에 빠지는 것 같아 숨이 답답하다. 변해가는 내 얼굴에 아내가 놀란다. 아빠 왜 그래? 아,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이젠 숨길 것도 없다. 아내에게 속마음을 유언처럼 다 말하고 싶었다. 기회를 놓치면 영원히 전하지 못할 것 같아 입을 열려고 하는데 핸드폰에 문자 메시지가 울린다. 아, 왔구나. 아내가 문자를 열어 읽어 내려가는 아주 짧은 시간, 내 심장에 뛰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아내의 얼굴이 점점 풀리면서 철없고 겁 많은 아들에게 아들아, 엄마가 뭘 했지? 걱정 말라고 했지? 하는 표정으로 핸드폰을 내 쪽으로 밀어준다. 당진시 보건소입니다. 차재완님, 1월 2일 시행하신 코로나19 검사 결과 음성입니다. 태어난 척 아내가 있어 아주 작은 소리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속삭이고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눈에 쌓인 시골길이 햇볕에 녹아 진흙길로 변한다. 장화 신고 걸어야겠지. 그래도 길은 길이니까 죽음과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마음껏 생각했던 상상들이 처참하게 무너진다. 그래도 생명이 살아있어 좋다. 참 좋다. 2021 2월.
잘 썼지.
잘 썼어요.
아,
그때가 진짜 악몽 같아요. 네. 근데 그때에 우리를 돌봐준 지인이 너무 감사했어요. 그 지인 아니면 참 많은 깊은 그럼요.
그렇지. 그 결과 후에 당진에 있는 이손치과병원 이창규 원장님과 예, 그 부부가 이제 우리를 만나고 그렇게 좋아하시고, 야, 당진에도 이런 분이 계신가.
네. 이창교 원장님과 손석희 이사장님. 네. 네. 예.
또 우리는 아니 당진에도 이런 의사 선생님이 계신가.
네, 맞아요. 네.
그 병원이 조그만 게 아니에요. 그냥 그 큰 빌딩 9층을 다 쓰는데, 저도 이렇게 치과 서울서 다니면서 서울대병원 빼고는 치과 <laughs> 병원이 그런 줄 몰랐어.
그래요. 네.
아, 지금 생각하면 오늘 내가 녹화하려고 그랬나? 어제 그 몇 분하고 만나면서도 내가 이 고백을 했는데, 그때 그분이 저 인사하면서 제 얼굴을 보니까 이분은 틀림없이 암 환자다. 그렇게 판명했대.
네, 맞아요.
예.
누가 그러셨죠?
근데 이제 암은 아니고 그만큼 이제 몸이 그때 뭐 혀 두 번 떼내고 막 허리 시술 3번 하고 이것도 막 10일간 격리하고 뭐 별거 했으니까.
네. 음, 음. 네. 그래서 각종 다양한 사건이 있었던 진짜 사건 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끝으로 갈수록 또 우리에게 좋은 일도 많이 주셔서 이제 <laughs>
그러니까 고난은 남편으로, 행운은 아내로 이렇게 연결하셨잖아.
그게 한 몸이니까 다 같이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부부가 이렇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
네, 맞아요. 네.
자기 뭐 그도 그냥 약간 내가 하다 말았지만 그분이 뭐 산삼 갖다 줘, 뭐 영양제 맞춰줘.
네. 음, 음.
아, 너무 고마웠어요.
너무 감사해요.
예. 그리고 당신은 대통령상까지 탔잖아. 딱 그래서 너무 감사해.
네, 예. 음,
그래서 기다릴 수만 있으면은 열심히 하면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네. 네.
응?
그리고 어차피 우리 인생에는 끝이 있는 거지만 그 끝이 언제 다 생각하고 살면 어렵잖아요.
응.
그 끝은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주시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기도해요. 끝은 언젠가는 주실 텐데 정말 당당하게 멋지게 하늘나라로 가자.
아, 말로 이렇게 죽음은 두렵지 않다고 하는데 막상 또 갔을 때 어떨까?
<laughs> 맞아요. 그러면 그럼요. 큰 병에 걸렸다 했을 경우에 정말 어려운 일이 많이 닥치겠죠.
와, 유서요? 건강할 때 써야 돼요.
음,
제가 막 너무 아플 때 뭐 좀 써놓고 싶은데 쓸 수가 없어. 아프니까. 그래서 모든 건 정신 있고 건강할 때 사랑합시다.
음, 네, 맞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laughs> 자.
<laughs> 감사합니다.